안녕하세요. 도토리 묵사발 되다를 제작한 정영혜입니다. 묵사발은 형편없이 깨지거나 망가진 상태를 이야기하죠. 전 이번에 생각을 좀 달리하게 됐습니다. 새벽마다 나가서 한 알씩 줍고 일일이 집어서 까고 깨고 할머니한테 배운 대로 주걱을 세워가며 묵을 쑤고 도토리 묵사발 한 그릇에는 이런 수고와 정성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도토리가 귀한 묵사발이 되는 과정을 함께 보시지요. 그건 언제 담그신 거예요?
이건 어제 주운 거. 어제 주운 거고. 이건 오늘 주운 건데. 아니, 전부 벌레 먹었네. 벌레 먹어서 가만히 있어봐. 씻는 거 다 놔둬. 아이고, 많이 뜨네. 이런 건 다 벌레 먹은 거야. 이런 건 다 담가놔가지고 이틀간 우려.
이틀만?
응, 이틀 우려가지고 햇빛에 말려.
그러면 한마디에 썩은 도토리가 하나씩 퇴출됩니다.
말려가지고 껍데기를 까. 껍데기를 까가지고 또 울려. 그리고 갈아갖고 3일 울려. 3일 동안. 그래도 떡더러매.
자꾸 우려서 떫은 맛을 없애고 앙금을 가라앉혀야 합니다. 도토리 옆에 있는 밤도 같은 운명입니다.
어제 주신.
이쁘다. 채밤마다 도토리가 가득가득 말라가고 있었어요.
한 열댓 마리가 와서 지져버려.
넣은 지 얼마 안 된 건 더 진한 색깔이었어요. 한쪽에선 밤도 마르고 있었어요.
밤이 이렇게 자라서 까기가 아주 힘들어요. 밤이 아주 자라갖고.
그 잔밤을 일일이 까셨대요.
사흘쯤 볕에 널면 껍질이 터집니다.
이렇게 하나씩 까. 그래서 도토리는 큰 것만 주워야 돼. 작은 거 주우면 성가셔.
그런데 그걸 하나씩 그렇게 깐다고요?
이렇게 까. 큰 거 주워야 돼. 이렇게 깨. 깨 이렇게 깨가지고.
그걸 하나씩 다 그렇게 깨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얼마나 도토리 묵이 공력이 말도 못하게 들어가는, 먹는 사람은 쉬워도 이것이 말도 이봐, 이 속에 벌레 있잖아 이렇게.
<gasps> 공력이.
그런 게 이런 걸 보기 위해서는 깨야 돼. 안 그러면 딴 놈까지 다 파먹으니까.
무슨 소리죠? 물소리 같기도 하고 구슬 굴리는 소리 같기도 한데요. 뙤약볕에 앉아 뭘 하시는 걸까요? 땀을 뻘뻘 흘리시면서. 뭐 하는 거예요?
껍질 까는 거.
껍질?
도토리 껍질 이거 봐. 알맹이만 빠져나오잖아.
엊그제는 손으로 하나하나 까시.
야, 이렇게 까야지. 이거 언제 까?
아하, 그런 수가 있었군요. 학독에서 껍질이 벗겨진 도토리는 따로 모아서 일일이 깨뜨려 부숩니다. 그러면 도토리묵 한번 하려면 도토리를 몇 번을 만져야 되는 거예요? 도토리 한 개를?
한번 하나씩 죽소 오고 하나씩 집어서 또 까고 또 이렇게 껍데기를 벗겨서 이렇게 하고.
도토리 하나를 적어도 3번은 집어야 하네요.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도토리는 몇 개일까요? 5, 10, 15, 20. 27. 이 채반에만 1000개가 넘습니다.
여기 있는 것만 3,300개.
그런 채반이 대개는 됩니다. 그렇게 고역스러운 걸 왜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 이렇게 안 하면 이거 맛을 못 보잖아.
그러니까 꼭 맛을 봐야 돼.
진짜를
아, 진짜를 맛봐야 돼서?
못 먹지. 우리 딸도 어디 가서 먹으면 엄마가 한 것 같지 않다는데.
에휴, 그거 아니라고 지금 맨날 며칠이야.
한 달 반이지.
한 번 묵 쓰는데?
그렇지, 한 달 반도 더 걸리지 이거. 이거 하나씩 주워 모아야지 되고, 물에 담갔다가 또 이렇게 말렸다가 이렇게 또 까야 되고.
세상에.
두 달 이상 되지 이것이. 이제 또 이제 이거 갈아가지고 또 앙금 안 쳐야지.
진짜를 먹이려고 이렇게 애쓰시는 걸까요? 뙤약볕에서 땀 흘리는 모습은 마치 수행을 하신 것 같습니다. 물속에 여러 날 담갔는데 아직도 꿈틀거립니다. 벌레는 새들 차지입니다. 저건 딱새인가요? 박새인가요?
이 바구니에 있는 거 며칠이나 불린 거예요?
5일.
5일?
하나씩 돌로 깬 도토리를 대쎄 불립니다.
자루에 넣어갖고 이렇게 짜야지.
자루에 넣어 녹말을 물에 풀어냅니다. 껍질이 들어가지 않게 고운 체에 받쳐냅니다.
엄마, 제일 힘든 걸 가져오라 그러네. <laughs>
뗄남꾼은 다 필요 없고 도토리묵을 먹고 싶다 그랬대요.
힘든 거, 뭐 이런 거 이렇게 해서 줘야 먹는 사람이 고맙지. 내가 그랬지.
그 모습 보는 게 즐거우신 걸까요? 갈고 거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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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토리가 없어질 때까지 무한 반복입니다.
한 번 더 주물를 거예요?
그럼 이제 그러면 빨간 물 나와.
아직,
이렇게 빨간 물 나와.
아, 이거군요. 뻘건물.
이거는 이제 걸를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다 됐네, 이제요.
야들은 산으로 가.
가지 산으로?
그러면 이제 썩어갖고 또 거름이 되잖아. 이것도 이제 열매니까 전분만 뺐지 뭐 똑같지.
이건 언제 갈아 놓은 거예요?
이건 벌써 며칠 됐어.
근데 왜 이렇게 안?
한참 안 가라앉아.
전분도 별로 없는 도토리가 가라앉지도 않으니 아짐 속이 타십니다.
그냥 내버려 두려고. 얼마나 가라앉는가 안 가라앉는가.
속이 타도 어쩔 수 없어요. 기다리는 수밖에.
놔두고 이제.
가도 한번 돌려보시오. 이제 물을 더 부어갖고 가도 한번
야도?
원심력, 구심력 뭐 그런 걸로 잘 가라앉으라고 빙빙 돌려봅니다.
돌려봐. 됐어. 응. 아이고, 이제 도토리는 안녕. 이제 22년 또 만납시다.
이거 해봤자 이거 하면은 뭐 묵 두 모 나오나?
어떤 거?
요거
두 개 더 나오지.
두 모 더 나와요?
그럼 두 개 보고 이게 나 안 해거든. 두 개는 더 나오지. 이거 지금 짜는 거 짜야지. 물을 짜야지. 짜서 가루를 놔줘야지.
꼭 두부 짜듯이 그렇게 받쳐갖고.
아, 이게 가라앉으면 이런 짓 안 해도 돼.
오,
그냥 뚝뚝 띄어서 담으면 말리면 되는데 이것이 안 가라앉으니까 이 짓을 하는 거지 내가.
오. 아짐 그 지랄 같은 말은 영상에 들어가면 안 되는 말이야.
<laughs> 어떡할 거야.
다시 해보세요. <laughs>
이거 애를 먹이고 있잖아 지금 나를. 나를 애를 먹이고 있잖아.
답답한 마음을 고운 말로 다시 표현해 보십니다.
이거 이런 일이 없는데 일이 오늘 올해. 나도 늙었다고 얕보나 봐 나를.
설마.
이걸로.
아, 그렇게 부셔서 냉동을 해놓으시는군요.
이렇게 뚝뚝 부시면 진흙같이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 거야. 하얗게. 이것이 이제 도토리 가루라는 거. 이것이 도토리 전분. 이 도토리 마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힘들게 이렇게 하는 묵이 어디가 있어. 이거 묵 알면은 참말로 소중한 거예요. 이것이. 이 힘든 거 생각해봐. 이게 얼마치겠는가.
100만 원.
100만 원 밖에도 안 하겠네. 나는 돈 받고는 절대로 안 하고. 이렇게 해서 착착 해서 얼려놔야 돼. 설에 또 먹고 보름에도 먹고. 올리브 좀 넣어야 돼.
기름을 왜 넣는 거예요?
부드러우라고.
눌어붙지 않게 계속 저어줍니다.
척 해갖고 처음에 뗄라먹군이 먹네.
다 됐어 이제. 이게 쓰면 다 된 거야.
이렇게 펄떡펄떡하면.
아니, 주걱이 서야 돼.
아,
가운데 가서.
그래서 자꾸 주걱을 세워보신 거였군요.
된 거예요?
신기해요.
옛날 할머니들은 이렇게 했어.
지혜로운 우리 할머니들 정말 멋지시죠?
예. 이렇게 딱 해갖고 주걱이 쓰잖아요. 그러면 이제 익은 거야, 이것이. 손 뒤에 손 <laughs> 펄펄 끓는 거를 갖다가
뜨거라.
한 소끔 더 뜸을 들이면서 간을 맞춥니다.
쌉스름하니 좋네. 저기 조금 좀 좀 들어갖고
음.
하려고요.
싹싹 긁어야 돼요. 주걱에 묻은 저 묵에도 많은 공력이 들었거든요.
또 피도 맑게 해주고 이것이 그렇게 좋다는 말.
네, 기름 한 바퀴 둘러갖고.
아까 그 포에 쌓여있던 앙금 한 덩어리입니다.
봐, 딱 하나 되지.
음.
아이고, 이거 한 올이 얼마나 아까운데. 이 누룽지가 맛있어.
처음 들어봤어요. 묵 누룽지.
누룽지. 지금 안 긁어져. 물 조금 부어가지고 조금 부르면 구워야지.
조금만 더 해줘.
대체 얼마나 맛있는 걸까요?
아이고, 참. 애기 같으네.
타박을 하면서도 애써 누룽지를 긁어주십니다.
이거 지금 안 누른 거요. 조금 쓰니까. 많이 쓰면 엄청 많이 눌어. 자, 응. 엄청 맛있어.
응?
이 맛이었군요.
음.
쫄깃쫄깃하고 고소한 맛 최고입니다.
맛있어.
두 개가 얌전하게 탁. 응? 거기다 뭐 넣으신 거예요?
육수 내가지고 양파 채 썰어 넣고 오이 채 썰어 넣고 마늘 넣고 파 들어가고
네.
당근은 채 썰고 맛있게 익은 김치는 송송 썰어 놓습니다. 묵은 길쭉길쭉하게 굵은 채로 썹니다.
이거를 이제 이렇게 넣어요. 이렇게 김치도 넣고.
당근과 김치를 넣어 섞은 뒤에
그다음에 이제 묵을 이렇게 넣어요.
굵게 채 썬 묵을 넣습니다. 참기름과 깨도 넣고요.
묵사발입니다. 안 싱거워요. 김치가 있어서.
김치가 들어가서 따로 간을 하지 않아도 간이 맞아요.
이것을 이렇게 덜어서 아밥이 이렇게 한 것씩 이렇게 떠서 드셔. 그러면 이것이 여기다 밥도 말아 먹고, 여기다 원래는 밥 말아서 먹는 거야. 그게 묵사발이야. 밥을 말아서 먹는 것이 묵사발.
섞다가 묵이 다 깨져서 묵사발인 줄 알았어요.
그냥 이것만 먹는 게 아니고.
그러면 여름 밥이네요.
여름밥이도 되고 겨울밥도 되고. 겨울에 추운데 김치말이도 먹는데 추울 때 먹는 것이 덜덜 떨고 먹는 게 제맛이야.
겨울에 추운데?
이것이 제맛이니까. 네. 이건 아무 때고 몸에 좋은 거니까 아무 때고 드셔도 돼. 그러니까 이거를 드셔보셔.
사모님하고 같이 밥 먹었다고 증거를 남겨놓는 거야.
묵사발 되지 않은 묵은 화창한 가을날 감농장으로 소풍을 갔어요.
낭만을 몰라.
알아서 안고 만쳐서.
오늘 한번 호강하네.
이것이 뭐요?
도토리 반은 이것만 밤이야, 밤.
도토리.
밤.
한겨울에 덜덜 떨며 먹는다는 묵사발. 힘들다 않고 새벽마다 나가 줍고 땀을 뻘뻘 흘리며 오리고 말리고 깨고 불리고 갈고 짜내고 가라앉히고 주걱을 세워가며 묵을 쑤고 나눠 먹을 생각에 즐거워하는 마음까지 그 한 그릇에 고스란히 들어있어요. 묵사발이라 하기엔 너무도 귀한 음식입니다.
내년에 안 한다는 말은 못해. 거짓말이니까.